자, 오늘은 5월 20일 목요일, 현재 시간 12시 51분. 현재 위치는 프로스펙트. 오늘 첫 번째 방문하는 집은 프로스펙트의 요전에 초진상 손놈, 다른 애들한테 타일 시켜서 나한테 계속 complain을 해서 다른 애들한테 만약에 시켜서 괜찮다고 하면 돈 안 받을게 라고 했던, 다른 애들한테 시켰다고 해서 와서 보라길래 가서 보려고 가는 중. 걔가 뭐 분명히 어떻게 됐든 걔는 돈을 안 주려고 할 거고, 가서 얼마나 깨끗하게 됐나 내가 한번 가서 보려고. 진짜 내가 보기에도 완전 나보다도 훨씬 더 잘했으면 내가 걔 붙잡고 물어보려고 어떻게 했는지 한번. 어쨌든 가서 어쨌든 그 진상 손놈한테 돈 받을 거는 이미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나오는지 보려고 가고 있는 중. 거의 다 왔어. 아, 진짜 거지 같은 놈. 개 쌍욕을 여기다 대고 못하는 게 아주 그냥 속이 답답하다. 속이 답답해. 그래서 거기 한 군데 들렸다가 오늘은 bowden에 갔다가 헨리 비치에 하나 찍고, 플램 가든인가? 거기 간단간단하게 그 카펫 잡 2개, 매트리스 하나 하면 끝. 그리고 오후에는 좀 부동산에 볼 일이 있어서 4시쯤은 부동산에 가봐야 함. 그래서 좀 이따 거기 들렸다가 나오면서 찍던가 다시 한번 봅시다. 현재 여기는 프로스펙트. 방금 그 보고 왔는데 그 손놈 초진상 거기에 그렇게 예전하고 그렇게 많이 다르지도 않은데, 걔는 내가 할 때 계속 야 이거 양쪽 똑같이 해야 돼, 똑같이 해야 돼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. 어차피 돈 낼 생각이 없는 새끼였어. 그래서 끝까지 꼬투리를 잡으면은 그래서 기분이나 좀 풀으려고 어차피 받을 생각도 없었기 때문에 개 진상놈한테는 나오면서 계속 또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길래 닥치라고, 너 어차피 처음부터 돈 줄 생각이 없는 거 아니었냐고 그랬더니 뭐 어쩌고 뭐 listen 뭐 내 말 들어봐 족가라 아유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. 그래서 엿 드시라고 한마디 해주고 그냥 왔다. 아, 속이 다 편하네. 에휴, 참.
저거는 그냥 박제해두고 말으려고. 야, 내가 이거 8년 9년을 하면서 저거는, 야, 진짜 저거는 아닌 것 같아. 아무리 봐도 저거는 아닌 것 같아. 그냥 잊어먹자. 그리고 빨리 가서 bowden에 하나 하고 빨빨빨 하고 4시, 4시 반 부동산 약속이나 지키러 가자. 여기서 5분, 한시문 들어가겠네. 자, 그럼 bowden 갈 때 키든 bowden을 하고 나오면서 키든 좀 이따 다시 봅시다. <clears throat> 지금 얘기했던 bowden의 첫 job이지. 첫 job을 간단하게 마치고 두 번째 집으로 떠나는 중. 헨리비치. 간단한 카펫 job으로 기억이 나는데 다시 한번 봐야겠네. 아, rug이네, rug. 헨리비치 rug cleaning 뭐 금방 끝나니까 rug cleaning 하고 west beach에 매트리스 클리닝을 하면 끝. 점점 내려가네. 자, 여기 좀 삭막하네. bowden에 새로 지어진 주택가를 살짝만 벗어나면 이런 좀 삭막한 곳이 좀 나와. 여기는 진짜 와, 진짜 와다. <laughs> 날씨는 엄청 꾸리꾸리하네. 비만 오지 마라. 비만 오지 마라. 자, 이제 포트로드 큰 길로 들어가니까 끊었다가 잠시 뒤에 헨리비치 쪽에서 다시 한번 봅시다. 헨리비치 customer 집 근처에까지 왔어. 몇 번 얘기하지만 양옆에 보이는 소나무 같은 거는 바닷가가 가깝다는 표시.
우리 회사 ERP
바로 오른쪽 지금 우회전하지? 가면은 보이나? 앞에 보이는 바로 언덕 넘어가 바로 바다야. 지금 가는 길 이름도 Seaview Road지. Seaview Road. 굳이 직역을 하자면 바다가 보이는 길. 여기 위치는 헨리 비치. 자, 거의 다 오는 듯.
Henley Beach, Seaview Road. 바로 바다가 보이겠네. 이걸로도 바다가 보일라나 모르겠지만 그래도 난 바다가 보여. 바로. 자, 그러면 조금 있다가 다시 켜고 갑시다. 뿅. 자, 방금 왔던 West Beach인데 방금 본 집은 rug cleaning이라고만 써있는데 개가 오줌을 싸고 그거를 어떻게 혼자 해볼래다가 완전 누렇게 뜬 rug인데 웬만하면 하겠는데 rug도 뭐 한 800불 주고 산지, 800불 주고 산지가 뭐 한 6주밖에 안 됐는데 아, 이게 너무 속상하다면서 굉장히 밝은 아이보리, 화이트, 좀 어두운 화이트에 가까운 rug인데 완전 노랗게 만들어 놨어. 그게 오줌만 있는 건지 뭐 약품을 뿌려서 이렇게 됐는지 그거는 내가 봐도 뭐 좀 나아지게 할 수는 있어도 여전히 자국은 조금은 남을 거기 때문에 rug이 좀 오래된 거거나 customer 상태를 봐서 어느 정도만 괜찮아지면은 뭐 accept 받아들이겠다 하면은 하겠는데 본 거 생긴 것 말투도 까랑까랑하고 거기다 뭐 산지 뭐 6주밖에 안 됐네 뭐 그래서 속이 상하네 어쩌네 그런 거는 안 건드리는 게 좋아. 별로 거기까지 갔다 온 게 헛수고가 될지언정 괜히 건드리기 시작하면 나는 일해야 되고 일한 거에 대해서는 차지를 해야 되는데 분명히 걔는 10중 8구, 내 경험에 의하면 10중 8구는 아, 이거 내가 satisfy 하지 못하다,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말을 할 것 같아. 100% 그런다는 법은 없지만 뭐 할 것 같아. 나한테는 그런 케이스가 나한테는 아이 뭐 그렇지 어쩔 수 없지 최선을 다했는데 그러고 pay해서 나중에 본사로 complain 하는 경우도 몇 번 있었거든. 그런 거는 안 만드는 게 좋아. 안 하는 게 좋아. 매출을 못 올려도 그런 거는 손을 안 대는 게 좋아. 그래서 방금 거는 근데 그런 걸 또 정중하게 거절을 하는 것도 일이지. 그냥 꺼져 그럴 수 없으니까. 이렇게까지 만들어놨어 이거는 못해 라고 그냥 나오고 싶은데 맨날 이 지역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먼저 번 영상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지만 소문이 이상하게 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정중하게 기분이 안 나쁘게, 정중하게 기분이 나쁘지 않게끔 이해가 갈 수 있게끔 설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, 이 비즈니스를 하는데. 다행히 한 10분간의 설명 끝에 그러면 미안하지만 요거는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다라는 대답을 얻어냈어. 어이, 지겨워. 그래서 지금은 west Beach에 와 있지. 매트리스 클리닝 하러. 또 deluxe cleaning을 잡아놨더라고. stain이 있는 건지, 아니면 그냥 이름만 deluxe cleaning으로 해놓은 건지, 그거는 일단 가서 한번 봅시다. 여기는 west Beach. 그러면 좀 이따 다시 한번 봅시다. 현재 여기는 west Beach 매트리스 job 잘 끝냈고, normal cleaning으로 유도를 해서 잘 끝났고, 조금 일찍 끝나서 내일 늦게 잡혀있는 Flinders Park의 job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가보도록 하자. 지금 그럼 Flinders Park를 가려면 여기서 대략 12분. 그러면 12분. 일하는데 30분 잡으면은 4시, 4시 반까지 가겠네. 와, 바쁘다 바빠. 괜히 혼자 바쁘게 만드는 것 같아. 지금 가면 널널하게 가는데 내일 애매하게 잡힌 Flinders Park의 job이 하나 있어서 그걸 오늘 해치우자고. 자, 그러면 요거를 끝내고 나오면서 틀든가, 조금 있다가 하이퍼랩스를 끝내든가, 일단 좀 이따 다시 봅시다.